존경하는 오십칠만 시흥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곡, 연성, 신현이 지역구인 성훈창 시의원입니다. 먼저 오 분 발언 기회를 주신 송미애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그리고 임병택 시장님과 공직자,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금년 십이월이면 장현지구 지구단위 계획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이번 여름 집중호우 뒤에 장현지구를 돌아보니 정말 과감이었습니다. 그동안 얼기설기 덮어놓았던 문제들이 한꺼번에 드러난 듯 한숨이 나옵니다. 엘에이치공사가 우리 시흥시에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서 이렇게 일을 처리하나 싶을 정도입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자기들은 공사가 끝났다며 우리 시에 빨리 인수하라고 재촉하고 있습니다. 엘에이치공사가 떠나기 전에 우리 시가 관리를 맡기 전에 반드시 확인하고 해결해야 할 것을 주문드립니다. 첫 번째, 배수로 문제입니다. 보시는 사진이 이번 집중호우에 제 기능을 하지 못한 장현지구 십칠 단지 주변 배수로 관입니다. 빗물이 빠지지 않아 굴착 공사를 해보니 배수로, 배수로관이 찌그러진 있는 상태로 묻혀 있었습니다. 이번 집중호우가 아니었다면 몇 년 후에나 발견되어 시 예산을 들여 공사를 해야겠지요. 장현지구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크고 작은 배수 기능을 하고 있는 우수관로가 많이 있습니다. 인수할 때 꼭 내시경을 검사를 해서라도 부실 공사가 없는지 확인을 주문합니다. 두 번째, 공원 녹지 문제입니다. 장현지구에는 근린공원 네 개와 많은 녹지가 있습니다. 다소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대부분의 공원과 녹지에 심은 나무들이 고사목이 되었거나 살아있어도 반은 죽어있는 상태의 고사목이 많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큰 소나무도 고사목이 되어 있고 작은 나무들도 이십, 삼십 퍼센트 고사목이 되어 있습니다. 죽은 나무의 교체도 중요하지만 원인을 조사해서 현재 살아있는 나무에는 괜찮은 건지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 반드시 대책을 세우고 인수해야 합니다. 다음은 근린공원 이의 폭포수 공원 문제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바위로 만들어진 폭포수, 폭포수 주변은 늘 위험합니다.
호기심이 많은 청소년이나 시민이 접근할 수 없도록 안전 펜스를 설치해야 합니다. 이 밖에도 이 공원은 문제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물이 떨어지는 폭포수 근처에 물을 싫어하는 소나무를 심었고 나무로 폭포수를 가리고 바위와 바위 사이에 고정 역할을 해주는 시멘트는 푸석푸석 떨어지고 과연 이런 공사를 공원 조성 전문업체가 했는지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종합적인 점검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장현천 문제입니다. 금년 팔월 폭우에 장현천도 많은 문제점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현천은 우리 시민에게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친수공간이자 산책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의 장현천은 설계부터 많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장현천은 수심이 낮아 적은 비에도 물이 인도로 넘쳐 포장한 인도가 깨지고 바닥을 드러내고 있으며 하천이 모래와 자갈들이 인도를 뒤덮고 있어 산책하는 사람들이 우리 시 행정을 비웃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대책이 절실합니다. 네 번째, 중앙분리대 펜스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도로에서 중앙분리대 역할을 해주는 펜스가 장현지구에는 왜 그렇게 파손이 많은지 자동차로 달리다 보면 멈칫멈칫 위험할 때가 많습니다. 삼 년 전에 시공한 목감지구에는 파손된 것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왜 장현지구 펜스는 파손이 많이 되고 있는지 도면부터 검토해 그 원인을 밝혀 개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도 도로 주변 공원 녹지 등에 만들어 놓은 배수로 일부가 안전을 지키는 트렌치가 없어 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시민이 안전하게 산책할 수 있도록 배수로 모두에 트렌치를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개지에서 흘러내리는 토사도 위험합니다. 빠른 대책을 촉구합니다. 지구 밖, 지구단위 밖 산에, 산에서 흘러내리는 빗물이 인도를 덮치고 있지만 배수로는 용량이 적어 사람이 다닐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나열한 문제, 문제들은 가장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이 문제들 중 어느 하나라도 해결되지 않은 채 시흥시가 시설을 인수한다면 그 책임 소재를 추후라도 끝까지 물을 것입니다. 엘에이치공사의 잘못을 우리 시가 떠안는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우리 시의 막대한 손실을 초래한 행정행위로 간주할 것입니다. 엘에이치공사가 얘기하는 보증보험으로 해결된다, 해결하면 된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보험은 예상치 못한 만약의 하자를 대비하는 것입니다. 눈에 뻔히 보이는 문제를 남겨두고 남은 것을 알아서 하라는 태도는 이것이 공기업인지 하는 한탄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이라도 장현지구 현장 점검을 위한 티에프를 가동하거나 해서 인수 전 확인해야 할 것들을 목록을 만들어 꼼꼼히 챙겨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